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벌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랑이라는 것처럼 불안정하고 위험하고 파괴적인 것도 없습니다. 이 세상의 사랑은 처음에는 큰 기대와 희망을 주지만 마지막에는 종종 실패와 좌절을 안겨줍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또 사랑을 찾아 나섭니다. 마치 그 사랑이 유일한 답인 것처럼 그것에 마음을 주고 모든 것을 걸고 그러다가 또다시 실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다릅니다. 사람들에 의해 무시를 당하는 그 사랑이야말로 우리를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의 팔로 우리를 감으시고 사망의 골짜기 같은 이 세상을 무사히 지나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세상이 제공하는 사랑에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 결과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길은 희미해지고 하나님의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감각은 사라지며 결국 우리의 인생은 뚜렷한 목적지도 없이 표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사랑이 아무리 아름다워 보여도 마냥 달려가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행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을 할 뿐 아니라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을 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특히 성적 부도덕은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결혼 관계 밖에서 행해지는 성적 관계를 당연시하기도 하고 육체의 쾌락을 도모하는 온갖 더러운 것들을 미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경건한 사랑과는 정반대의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할 육체를 함부로 다루는 행위이며 자기 만족을 위해 타인을 도구화하는 자기 중심적 탐욕입니다. 그것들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인간의 강한 성적 본능과 결합하여 사람을 점점 더 깊은 타락으로 끌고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것들이 종종 사랑으로 포장되어 많은 이들을 매료시킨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위조된 사랑입니다. 진정한 사랑을 체험한 적이 없는 사람은 그 달콤한 사랑이 자신에게 행복을 보장할 것이라고 쉽게 믿고 그 사랑을 좇다가 성적 부도덕의 과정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허상임을 발견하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습니다. 좌절은 또다시 반복되고 이에 지친 삶은 마침내 파탄에 이르기도 합니다. 세상의 사랑은 이처럼 자기에게 걸맞지 않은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 연약한 희생자를 찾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을 멀리합시다. 저질스러운 행동과 수준 낮은 말과 성적인 농담은 그리스도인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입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말이 나와야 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자신이 받은 것을 과분하게 여깁니다. 반대로 감사치 않는 사람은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기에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라도 자신의 탐욕을 채우려 합니다. 사람을 아프게 하고 병들게 하고 좌절하게 하는 이런 탐욕의 독소를 처리할 수 있는 해독제가 감사입니다. 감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들을 알게 하는 영감입니다. 영감을 잃지 맙시다. 세상이 내놓는 달콤한 유혹에 속지 맙시다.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걸읍시다.